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국가유공자 길잡이입니다. 이번 시간은 월남 참전 하신 분들 중에서 고엽제 질병이 있는데 그 질병 중에서 처음에는 고엽제 후유의증으로 인정을 받다가 1993년도에 고엽제 후유증으로 추가로 인정된 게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인 후두암에 대해서 오늘은 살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후두암입니다. 이 고엽제 후유증에 대한 지난 과거를 잠깐 살펴보면 1993년, 그러니까 이 추가로 인정되기 전까지는 단지 4개의 질병만이 고엽제 후유증으로 인정되어 왔습니다. 대한민국에서는 그 4가지 질병이 비호치킨 임파선암과 연조직 육종암, 염소성 여드름, 말초신경병, 이 4가지 질병만 고엽제 후유증으로 인정이 되어 왔었는데 1993년 12월에 추가로 호지킨병하고 만발성 피부 포르피린증, 폐암, 후두암, 기관암, 다발성 골수종, 이렇게 해서 총 6가지 질병이 추가로 인정을 받은 것입니다. 그렇게 해서 93년도에는 총 10개의 고엽제 후유증 질병이 있습니다. 그리고 2023년 2월 지금 현재 총 20개의 고엽제 후유증 질병이 있고, 보훈처 연두보고에 올해 또 4개의 추가로 고엽제 후유의증 질병을 고엽제 후유증으로 인정을 해준다고 하였습니다. 많은 분들이 고엽제 후유의증을 앓고 계시는데 하루빨리 고엽제 후유의증이 고엽제 후유증으로 전환되어 모두 다 국가유공자 혜택을 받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이 후두암에 대해서는 제 오랜 구독자분께서 질문을 해 오셨던 내용인데 이 후두암에 대한 자료를 찾을 수가 없습니다. 제가 대법원 판례까지 가지고 있는 많은 수많은 자료들이 있는데 그 많은 수백 개가 넘는 자료들 중에서도 이 후두암과 관련된 자료는 이 단 한 개밖에 없습니다. 더 많은 판례가 있으면 그 판례들을 비교를 해가면서 더 많은 자료를 설명을 해드리고 싶은데 지금 제가 가지고 있는 자료는 후두암에 관련된 거는 이 상위등급 심사와 관련된 내용 단 한 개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하고 신체 부위별 상이등급 결정표를 다시 차근차근 살펴보면서 하나씩 하나씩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 내용은 후두암에 대한 상이등급 심사와 관련된 내용입니다. 신청사항, 대상 구분, 고엽제 후유증, 신체검사 종류는 신규입니다. 신규 신체검사. 요건 인정 상위처는 후두암으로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신청 시 상위 등급은 5급 2502호입니다. 이 보훈병원 신체검사 신검 과목 이비인후과 상위 정도에 대한 소견, 원주 기독병원에서 부분 후두 절제술 시행받았고 상기 병명으로 진단됨. 그러면서 이 수술한 내용은 우측 수직 반측 후두 절제술이라고 합니다. 우측 수직 반측 후두 절제술. 자, 여기서 중요한 내용은 요건 인정 상위처는 후두암으로 지금 인정을 받으셨고, 후두암과 관련된 수술 내용이 부분 후두 절제술인데 의학명으로는 이 내용입니다. 우측 수직 반측 후두 절제술. 이 수술을 받게 되면 이와 같이 5급에 해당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 이와 같은 내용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해서 관계법령 이와 같은 내용에 의해서 이제 종합 판단을 하는 것입니다. 가. 고엽제 후유증 인정 후두암에 대하여 제출된 진단서와 해당 진료 과목 전문의 검진 결과를 종합하여 살펴보겠는데, 이는 국가유공자 등 예우 및 지원에 관한 법률 시행령 별표 3 상이등급 구분표에 따라 상이등급 5급 2502호에 해당함. 그래서 최종적으로 상이등급 5급 2502호에 해당하는 국가유공자로 의결한다 하는 내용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알고 있기로 지금 이분께서 오래전에 후두암으로 6급 1항을 받고 계신다고 댓글을 제가 본 것 같은데, 지금도 6급 1항을 받고 계시는 건지 아니면 그동안 다시 재판정 신체검사를 하셔가지고 이렇게 5급을 받고 계신지는 모르겠습니다. 제가 지금 기억이 나서 이 후두암에 관련된 영상을 만들어 드리는 것인데, 혹시라도 아직 재판정 신체검사를 하지 않은 상태에서 6급 1항일 경우는 제가 잠시 후에 소개시켜 드릴 신체 부위별 상위 등급 결정표 또한 참고를 하시면서 재판정 신체검사를 검토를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이와 같은 내용으로 후두암과 관련해서는 5급에 해당되는 내용이 나왔고, 그 수술명은 부분 후두 절제술을 시행받았을 때 이 5급에 해당된다는 내용입니다. 그러니 어떤 수술을 하셨는지는 모르겠지만 후두암과 관련돼서 이와 같은 수술을 하셨으면 5급에 해당되기 때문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국가유공자 등 예우 및 지원에 관한 법률 시행규칙 별표 4 2020년 6월 23일 날 개정된 신체 부위별 상위 등급의 결정표입니다. 자, 1. 눈의 장애 말고 2. 귀, 코 및 입의 장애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후두는 입과 관련된 내용이기 때문에 입을 보게 되면 6. 저작기능 장애에는 턱관절, 치열과 교합의 장애 및 개구장애가 포함되며 저작기능의 평가는 부정교합, 치아 상태, 개구장애 등을 단순 방사선 사진, 전산화 단층 촬영 또는 자기공명 영상 촬영, 하악운동 검사 등으로 확인하여 종합적으로 파악한다. 자, 이런 내용이 있고, 그 다음 7. 자음 정확도는 언어재활사가 공인된 검사 방법으로 2회 이상 실시한 후 좋은 검사 결과를 기준으로 평가한다. 구강암 또는 상악동암 수술 후에는 구강 내 장치를 착용하지 않은 상태에서 측정한다. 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10. 식도 협착, 혀 이상, 인후 지배신경의 마비 등으로 생기는 연하장애에 대해서는 그 상위의 정도에 따라 음식물을 씹는 기관의 기능에 준하여 상위 등급을 인정한다. 이렇게 입과 관련된 내용이 기본으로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입의 장애, 그러면 7급부터 한번 차근차근 올라오면서 살펴보겠습니다. 7급 2505호로 따지면 1. 후두 미세술 시행 후 경과를 관찰 중인 사람. 2. 침샘암 진단 후 경과를 관찰 중인 사람은 7급에 해당됩니다. 자, 그리고 똑같은 7급 2411호가 있는데 여기에는 해당되지 않기 때문에 다음 6급 2항으로 넘어가겠습니다. 6급 2항 2504 1. 구순음, 치설음, 구개음, 후두음 중 한 종의 발음을 할 수 없는 사람은 6급 2항에 해당됩니다. 2. 신경 손상으로 발음의 지장을 초래하는 사람. 3. 제2형, 제3형, 제4형 성대 절제 수술을 받는 사람은 6급 2항에 해당됩니다.
자, 그리고 똑같은 6급 2항이 있는데 여기는 다른 내용이기 때문에 넘어가겠습니다. 자, 다음 6급 1항에가 이 두 가지 내용이 있습니다. 아래 2503호를 보시게 되면 자음 정확도가 50% 미만인 사람, 6급 1항 2405를 보시게 되면 필요하신 분들은 확인을 더 해보시고 지금 이 후두암과 관련된 내용은 아니기 때문에 그 다음 5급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5급 2502, 조금 전에 후두암과 관련된 상위등급 심사에 나왔던 그 호수가 5급 2502호입니다. 거기서 나왔던 내용은 2번 후두 손상으로 수직 후두 부분 절제 수술을 받은 사람, 이럴 경우에는 5급에 해당된다고 이렇게 신체 부위별 상이등급 결정표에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러면 1번을 한번 또 살펴보겠습니다. 구순음, 치설음, 구개음, 후두음 중 두 종의 발음을 할 수 없는 사람 또는 철음 기능의 장애로 인하여 언어만으로는 의사소통을 할 수 없는 사람, 이 사람도 5급에 해당하는 내용입니다. 자, 다른 또 5급이 있는데 이 내용은 후두암과 연관이 없어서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리고 4급을 보시게 되면 3번 후두 손상으로 성문상부 후두 절제술을 받거나 상윤상 후두 부분 절제술을 받은 사람, 이런 부분은 4급에 해당된다고 하니 지금 제가 정확하게 후두암과 관련돼서 어떤 수술을 받았는지를 자세한 정보가 없어서 모릅니다. 그래서 이분께서 혹시 이와 관련된 절제술을 받았으면 4급에 해당될 수도 있고, 또 조금 전에 5급과 관련된 내용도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그러니 어떤 수술을 하셨는지 그 내용을 모르겠으면 이런 부분을 적어 가지고 수술한 병원에 가서 담당 의사 만나서 한번 여쭤보십시오. 어떤 수술인지. 그래서 만약에 이와 관련된 수술이 포함되어 있으면 진단서를 발부받아서 보훈처에 다시 재판정 신체검사를 하시기 바랍니다. 그렇게 해서 가능하면 5급 안에 들어오는 게 나중에 유가족 보상금을 생각해서라도 준비를 잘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3급도 있습니다. 3급은 1. 구순음, 치설음, 구개음, 후두음 중 3종 이상의 발음을 할 수 없는 사람. 2. 후두 손상으로 인한 성대 기능의 완전 상실로 발성이 불가능한 사람. 3. 후두 전체가 적출되거나 후두 협착으로 기관 삽관이 지속적으로 필요한 사람. 이런 경우에는 3급에 해당됩니다.
자, 그리고 2부 장애로 연결돼서는 2급까지 있지만 이와 관련된 내용이 아니기 때문에 후두암과 관련되신 분들께서는 영상을 천천히 다시 보시면서 신체 부위별 상위 등급 결정표에 어떤 조건일 때 7급이고 어떤 조건일 때 6급, 또 어떤 경우에 5급, 어떤 경우에 3급인지 그 급수에 해당되는 내용을 정확하게 아셔야지 병원에 가서 진료를 할 때 확실하게 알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본인들의 몸 상태가 어떤지를, 그리고 어떤 수술을 했는지, 그냥 후두암으로 수술을 했다 그게 아니라 후두암으로 어떤 부위를 절제를 했는지 그 정확한 내용이 이렇게 신체 부위별 상위 등급 결정표에 나와 있기 때문에 만약에 후두암 수술하신 분들 중에서 5급이 아니다, 뭐 4급도 아니고 3급도 아니고 6급이나 7급이신 분들은 수술하신 병원 가가지고 의사 선생님들한테 한번 물어보시기 바랍니다. 후두암을 어떤 식으로 수술을 했는지. 그래서 다들 좋은 결과가 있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 후두암과 관련된 내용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국가유공자 길잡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